입장.
손들어! 손들어! 저기! 어디에요? 여기에요? 어디에요?
누구야?
FBI, FBI!
누구야?
살살해, 살살해.
만두 맛있겠는데? 야, 누가 죽은 거야, 둘 중에?
암형사! 암형사 조용히!
야, 우리 수사견이 이상해.
수사견?
수사견이 이상해.
여기 여기 자고 있어, 여기 자고 있어.
이거 뭐야?
저기요! 일어나, 일어나!
박반장님, 이거요.
여기 안 일어나, 여기!
암형사 살살해, 살살해.
박 형사.
핑크색 가루.
핑크색 가루.
어?
자네 거네.
머리에서 떨어진 거 아니야?
자네 거야. 이거 자네 비듬이야.
잠깐 여기!
일로 와봐, 일로 와봐!
지금
어? 무슨 일이야?
자고
찾은 거 있어? 한울 PD.
하늘 PD, 넌
한울 PD가 한울 PD가 누구야?
이분의 이름은 라종호야.
어떻게 알아?
아, 여기 써있어, 막 카드에.
야, 실명을 언급하면 어떻게 너?
그거는 읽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? 얘기가 많이 써 있는데? 그래?
아니, 애초에 왼쪽이 죽은 거냐고 오른쪽이 죽은 거냐고.
그러니까, 여기!
어? 다 있잖아.
뭐야?
여보세요.
나 죽은 게 아니었어?
아, 예. 아, 네. 내일 9시까지 보내드릴게요. 예, 죄송합니다. 늦어서. 네. 감독님이요? 바꿔드릴게요. 잠시만요. 감독님. 감독님.
형 빨리 적어요.
감독님.
무슨 일이야?
돌아가신 거예요?
죽은 거 오른쪽이었어.
그만 손 떼! 떨어져!
아니, 누구세요?
용의자가 체포하겠다.
누구세요? 누구야, 이거?
기도 확보해. 우선 용의자를 체포하겠다.
아, 나 아니에요.
어? 조용히 해, 엎드려!
아유,
숨.
뭘 보는 거야,
변호사를.
잠깐만. 살살해, 살살해.
이렇게 해줘, 이렇게 해줘.
천천히 해.
아, 저는 범인이 아니에요. 저 이거 지금 주세요.
아니.
저는 범인이 아니에요, 여러분.
야, 이 와중에 이동하기 편하게 더블 수납 채운 거 봐.
지금 뭐예요, 이게 지금? 저는 그냥 이 사람을 가지고서 일하는 사람입니다.
당신은 나종호이십니까?
네. 나종호입니다.
당신은 나정호 예십니까?
저는 사람을 죽일 사람이 아니에요. 인프피라고요, 인프피. 열정적인 중재자요. 인프피가 사람 죽이는 거 봤어요? 인프피 사람 죽여요?
충분히 죽이고도 남습니다.
무슨 소리예요?
라정호 씨 일단 진정하시고요. 마지막으로 이 사람 본 게 언제예요?
지금 아니, 제가
지금 보고 있어요.
잠들 전까지는 살아계셨었거든요.
살아 있었어요?
근데 왜 죽였어요?
목에 있는 이 빨간 자국. 당신이 목 졸라 죽인 거 아니에요?
목을 졸라? 아니.